의성 다인사투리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종결형 어미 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세는 두 가지 용법 정도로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. 먼저 명사 플러스 세, 뭐뭐이구나 라는 감탄형 어미, 뭐뭐일세의 줄임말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예문을 보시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저놈 아주 누군동 몰라는데 가만히 보니까 종지세. 난 저가 고등학교인 줄 알았더니만 중학교세. 와, 니 귀신세. 가만히 보이께로 종지세, 종진이구나. 이런 뜻이 되겠고요. 중학교세. 난 고등학교인 줄 알았더니 가만히 봤더니 중학교구나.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. 세 번째, 와, 니 귀신세는 뒤에 쉐라고 제가 적었는데요. 학교 다닐 때 수업 시간에 누가 좀 선생님 질문에 잘 대답을 하면은 좀 놀리는 의미로 와, 니 귀신세 유행어 정도로 사용했던 말입니다. 두 번째 세는 동사 어간 플러스 리을세의 용법으로 뭐뭐겠구나 라는 추측을 나타냅니다. 예문을 보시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임마 이거 가만 놔두면 기 올라올세? 가들은 올지는 완전히 논다고 밤샐세? 기 올라올세, 기어 올라오겠구나 라는 뜻이 되겠고요. 밤샐세, 완전히 밤을 새겠구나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. 대구말과의 비교인데요. 오늘 사용된 용법에 대해서 대구말에서는 뭐뭐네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. 종지네, 뭐 중학교네, 너 완전히 귀신이네, 기 올라오겠네, 밤 새겠네 이런 식으로 뭐 하겠네 또는 뭐뭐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